안녕하세요. 우리 집 주치 의사 닥터몽입니다. 오늘은 위암의 원인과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나, 어떻게 하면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 되게 할 수 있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위암은 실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진단받는 암입니다. 연간 삼만 명의 분들이 위암을 진단받고 있고요. 이렇게 위암을 진단받고 수술받고 지내시는 분들이 삼십만 명 계십니다. 이제 위암에 대한 우려와 걱정이 좀 있으신데요. 어떻게 하면 위암을 좀 멀리 할 수 있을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서양에서도 위암이 정말 많았는데요. 이걸 계기로 위암이 거의 없는 희귀암이 됐어요. 뭐냐? 냉장고의 보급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냉장고가 보급되기 전에는 음식을 절여서 보관을 했거든요. 식품을 절인 상태로 보관을 했었는데 이때는 위암이 꽤 높았습니다. 그런데 냉장고가 보급되고 많은 사람들이 신선식품을 먹게 되면서 위암이 급격하게 줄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리고 일본은 어떤가 하면요, 절인 음식을 냉장 보관하면서 오래오래 더 오래 먹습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위암을 일으키는 가장 첫 번째 원인은 짠 음식입니다. 위암 환자분들의 공통점은요, 한 부류는 탕이나 찌개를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이고요, 다른 한 부류는 라면이나 밑반찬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 모두 국물이 있고 간장으로 졸여지거나 맛있는 음식들이죠. 저도 말하면서 군침이 도는데요. 뭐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런 거는 정말 맛있죠. 하지만 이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가능하면 절제 하시려고 하셔야 됩니다. 가능하면 식사를 마쳤을 때 국물이 흥건히 남아있는 것이 건강하게 드시는 겁니다. 아예 안 드시면 가장 좋지만 한국에서 사는 한 국물을 안 먹기는 쉽지가 않아요. 배달 음식이든 집에서 만든 음식이든 학교나 병원이나 회사에서 주는 모든 급식에서 국물을 빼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내가 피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국을 먹을 때 젓가락으로 <laughs> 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국물은 가능하면 안 드셔야 되고요. 가끔 이런 질문 하세요. 서양에서도 정말 짜게 먹거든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시는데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드실 때 짜다고 느낄 정도로 그 소금의 맛을 살려서 나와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 소금의 맛이 다 묻혀져 있고 가려져 있습니다. 맵고 짜게잖아요. 매운데 맛있는 음식은 다 소금의 맛을 내는 거고요. 요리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국물에 고춧가루로만 맛있게 낼 수 없어요. 거기에 고추장이나 간장이나 소금이나 이런 것들이 꼭 들어가야 되고, 아주 좋은 재료로 국물을 낸다 하시더라도 나오는 건 나트륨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면 국물은 적게 먹는다. 이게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또 짠 음식이 있어요. 김치류예요. 각종 김치, 배추김치, 갓김치, 뭐 총각김치, 뭐 너무 많죠. 매일매일 삼시세끼 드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한 끼 정도는 안 드셔도 되고요. 적당히만 맛있게 드시면 좋겠고, 조림 음식들이에요. 각종 장조림, 감자조림, 가지조림 다 간장 넣어서 조리는 음식들, 그런 음식들도 가능하면 절제해서 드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짠 음식이 가장 위험한 거고, 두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고기보다도 햄이나 소세지, 베이컨, 훈연식품들이 위험하죠. 얘네들은 결국에는 이런 가공을 할 때에 소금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짠 음식인데 발암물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질산염이 들어있고, 훈연식품에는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가 들어있습니다. 특히 이제 아질산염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대사를 거쳐서 발암물질로 이미 인정받은 질소화합물로 변화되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하면 햄, 베이컨, 소세지 그리고 훈연식품을 적당히 먹자. 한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죠. 부대찌개가 사실은 최악입니다. 서양 사람들은 먹지도 않는 음식이지만 각종 햄, 베이컨, 소세지가 들어있는 데다가 국물을 얼큰하게 만든 거기 때문에 부대찌개 너무 좋아하시면 위암과 가까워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태운 음식입니다. 프라이팬에 고기를 굽다가 태우는 그런 것에서는 특별히 위험하지 않은데요. 숯불에 굽는 거, 불의 직화구이죠. 숯불구이나 직화구이. 그러니까 캠핑 가시거나 하셔서 불에 구워 먹는 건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불맛을 느끼실 수 있는 좋은 맛이 있지만 매일매일 드실 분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자주 안 드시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위험한 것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세균입니다. 많이 들어보셔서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헬리코박터 균은 세균인데 위산 환경에서 아주 잘 사는 균들입니다. 실제 위암을 일으키는 걸로 증명이 되었고, 세균이 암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첫 사례이기도 하죠. 한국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이 꽤 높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헬리코박터균의 감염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포인트 떨어졌는데요. 그렇지만 위암이 이십, 삼십 퍼센트가 떨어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가끔 식습관은 중요하지 않다, 헬리코박터균이 대부분의 위암의 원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이 줄어드는 것만큼 위암의 발병도 줄어야 하지만 현재 그렇지 않기 때문에 식습관이 당연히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위암에 대해서 조금 염려하시는 상황, 좀 조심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헬리코박터 균이 있나 없나 이걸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평상시에 식습관에 신선식품을 드시면 돼요. 조림 음식이나 이런 절임 음식을 멀리하고 신선식품 위주로 국물은 가능하면 드시지 않으면 위암과는 멀어질 수 있고요. 중요한 것은 정기적으로 위내시경을 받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천 년도까지는 모든 암의 암 사망률 중에 일 위가 위암이었어요. 하지만 이천 년도 이후에는 위암은 걸려도 살 수 있는 그런 병이에요. 그 이유는 나라에서 이 년마다 정기적으로 십 퍼센트 돈만 내시잖아요. 거의 무료에 가까운 돈으로 정기검진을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위암의 원인은 일 번이 짠 음식, 짠 음식은 절임 음식, 조림 음식, 그리고 각종 국물 요리. 두 번째는 훈연식품이죠. 가공육과 훈연식품인데요. 햄, 베이컨, 소세지, 그리고 훈연식품. 세 번째는 불에 태운 고기입니다. 숯불에 직접 직화구이한 거고요. 네 번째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의 감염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조심하시고 예방하는 방법은 싱겁게 먹고 국물 적게 먹고 신선식품으로 드시면서 정기적으로 위내시경을 하시는 거죠. 위내시경은 위암 가족력이 있으시다면 삼십 대부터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렇지 않다면 마흔 살 넘어서부터, 우리나라의 위암이 급격히 발생이 올라가는 나이가 사십 대거든요. 그래서 만 사십 세부터 아무리 깨끗해도 이 년에 한 번. 네, 오늘은 위암의 원인과 예방법을 알아봤는데요. 꼭 실천하셔서 위암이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 되도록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정의학 전문의 이경실이었습니다.